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 같이 합독합니다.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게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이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려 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아멘. 디모데를 데살로니가 교회로 보내서 이제 뭐 그때도 서신을 들려 보냈는지는 알 수 없으나 교회를 방문하고 그곳의 사정을 듣고 디모데가 다시 돌아와서 바울과 이야기하고 디모데의 어떤 아니 데살로니가 교회 상황이나 그런 것들을 전해주고 또 그들이 알고 싶어하는 부분들을 디모데가 다 가르쳐 줄 수 없었고 또 다 말할 수 없는 부분들을 이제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를 통해서 그들에게 답을 보내주는 그런 내용이 이 데살로니가 전서인데, 오늘은 이제 그들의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질문, 그러니까 의문, 죽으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예수의 재림에 대해서 바울에게 이제 질문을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한 대답을 하는 것인데, 어, 왜 그런 질문을 하게 됐느냐? 뭐 이제 그 당시의 복음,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 곧 오신다, 어, 재림 주에 대한 그 갈망이 어, 상당히 컸습니다. 왜냐하면 상황이 좋지 않았죠. 특히나 그리스도인들에게. 또 뭐 이스라엘도 그렇지만 전쟁과 막 기근과 이런 어려움들을 안고 있었고, 그리고 막 다른 큰 나라의 로마나 뭐 큰 나라들에게 지배를 받고 있는 상황도 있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상황이 그닥 좋지 않은 상황 가운데서 그들에게 희망이라고 하면, 소망이라고 하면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라는 그 말씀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상황을 벗어나게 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것. 그래서 이 모든 죄를 심판하고 자기 우리가 천국으로 가는 것, 그거 말고는 그들에게 소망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울도 오늘 그렇게 얘기하죠. 어, 우리가 살아남을 것으로 여기, 그러니까 죽은 자들이 있고 살아남은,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우리가 살아있을 동안에 예수님이 오실 거라는 어, 어떤 그런 미, 마음도 어, 있었죠. 그 당시엔 그게 흔한 생각이었습니다. 곧 오신다라는 그 말이 이제 우리가 죽기 전에 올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에게 이제 어떻게 이걸 이제 가르쳐주고 설명해야 될지에 대해서 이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이고, 또 그 당시에 죽는 자들, 그러니까 뭐 그냥 병이 들어서 죽기도 하고 뭐 그냥 나이가 들어서 죽기도 하겠지만 또 여러 가지 그런 예수를 믿는 것 때문에 핍박받는 자들도 있었고, 특히나 로마 이제 나중에 바울 죽고 나서 이제 심각한 핍박이 교회에 오잖아요. 그땐 더 심각했죠. 그런 가운데 그들에게 소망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예수님이 오시는 것밖에 없죠. 근데 이제 지금, 지금에 와서 봤을 때, 그러니까 예수님이 곧 오신다고 했던 그 말씀이 과연 이제 공중재림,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어 이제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진짜 심판을 위한 재림이 있고, 그 다음에 각자의 우리 심령 가운데 오시는 예수님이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집중해야 될 것은 사실 공중재림보다는 우리 안에 오시는, 우리 각자에게 오시는 그 우리 심령 가운데 재림하시는 예수님에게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 오셔서 이제 심판하실 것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늘 기억하고 있어야 되는 것은 반드시 하나님 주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심판하시고 이제 가르시는 것이죠. 어쨌든 죽은 자들도 다시 다시 불러 올려서, 그리고 그 남아있는 자들도 다시 불러 올려서 함께 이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살 것이냐 지옥으로 갈 것이냐를 나누시는 이 일을 분명히 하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에 대한 생각과 마음과 정리는 필요합니다. 그러나 너무 여기에 집중하, 치중하다 보면 이제 잘못된 이단들이 그래서 이제 잘못 가게 되는 것이죠. 너무 여기에 심취해 있다 보면.
근데 반드시 우리의 구원은 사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이 땅을 정리하는 것 때문에 우리가 평안해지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 가운데, 그 시대 가운데, 초대교회 시대 가운데 빨리 예수님이 오셔서 빨리 이것들을 정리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평안을 누리고 싶다. 뭐 그게 틀린 말은 아니지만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사실 예수님과 함께함으로 평안을 누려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집중해야 되는 것인데, 그러지 못하고 자꾸 이 현실에서 도피하려고 하는 그런 신앙은 또 잘못 갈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 어떤 어려움이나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오셔서 그걸 싹 쓸어버려서가 아니라 우리가 그 속에서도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오시면 반드시 평안이고 기쁨이고 감사라는 사실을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살펴보면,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여기서 자는 자는 죽은, 이제 먼저 죽은 자들을 얘기합니다. 우리가 원하지 않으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면. 그러니까 예수 없이 죽은 자들은 소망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슬퍼하잖아요. 울잖아요. 부모가 죽으면 장례식장, 요즘에 뭐 그런 것도 별로 없더만 그냥 울잖아요. 울잖아요. 왜? 이제 못 만난다고 생각하니까. 근데 우린 그렇지 않죠. 그러니까 그렇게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바울은 굳이 죽은 자들이라고 하지 않고 자는 자들이다 이렇게. 왜? 다시 일어날 것이기 때문이었죠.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기독교인의 장래는 슬픔이 아니고 사실 기쁨이어야 돼요. 물론 뭐 갑자기 돌아가시거나 나이도 안 되는데 젊은 나이에 이제 갈 때는 슬프죠. 그리고 마음이 아프죠. 그러나 분명히 자는 것이고 죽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 믿음으로 사는 자들은 영원히 죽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죽음의 장래는 없어요, 우리에게. 당시 이 땅에서 이별하는 것에 대한 슬픔은 있을 수 있고 애도는 있을 수 있으나 죽으러 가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자는 것이고 다시 주님께서 일으켜 세우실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도 그대로 나오죠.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여기서 그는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가 지금 하나님과 함께 계시고 그래서 함께 죽은 자들을 데리고 자는 자들을 데리고 오신다. 그러니까 공중 재림에 대한 이 재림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순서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죽은 자들이 먼저, 자는 자들이 먼저 하나님과 예수와 함께 공중에 재림을 하시고, 그 다음에 지금 살아남은 자들도 여기 보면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려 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니까 이 현상, 그러니까 바울이 봤던, 바울이 봤던 공, 그 예수의 재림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영, 뭐 영상으로 봤든, <laughs> 그러니까 뭐 어떤 영상으로 봤든, 환상으로 봤든, 아니면 정말 하나님이 말씀을 해주셨던 바울은 알고 있었어요. 이 공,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그러나 그 시와 때는 알 수 없는 거죠. 제자들에게도 가르쳐주지 않은 것처럼. 그렇지만 어떤 모양으로 오실지에 대해서는 말씀해 주셔서, 그러나 구체적으로 이야기하지 않았다는 거죠. 우리가 이 육체를 가지고 올라갈지 어떤 다른 모양으로 올라갈지. 그럼 죽은 자들도 역시나 잠자는 자들도 이제 이게 없잖아요. 육체는 없잖아요. 껍데기는 없단 말이죠. 그럼 그걸 다시 다시 만들어서 하나님이 하실지 그건 몰라요. 근데 그, 그것도 왈가불가 얘기가 많죠. 그게 연구한다고 답이 나옵니까? 하나님이 하실 일을 연구해서. 그러니까 뭐 우리가 거기까지 알 필요도 없고 성경에 나와 있는 그대로를 그냥 우리는 알면 됩니다. 그러니까 죽은 자, 자는 자들도 공중에 재림하고 우리도 여기서 남아있던 자들도 올라가요. 어떤 모양으로 올라가든 올라간다는 것이죠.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다라는 것이에요. 이게 은혜입니다. 이게 은혜. 그러니까 뭐 재림이 어떤 모양이 되든 아니 뭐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주님과 함께 있다라는 것이죠. 뭐 주님하고 이 모양으로 살든 좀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차은우 같은 얼굴을 <laughs> 이왕 사는 거. 근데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러니까 이 땅 가운데서 살 때도 주님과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에 이제 공중 재림에서 뭐 영원한 영원한 나라에 살 때도 결국 뭐 그 공간 안에 뭐가 있든 뭐 금붙이가 있든 뭐 환경이 좋고 막 뭐 그냥 진짜 뭐 환상적인 그런 공간이라 할지라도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거기 주님이 없으면 무슨 의미가 있어요? 거기 하나님이 없으면 천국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예? 그죠? 지금 우리는 자꾸 뭔가 다른 것을 생각하는데 하나님의 나라, 제가 그래서 제일 싫어하는 간증이 그런 간증이에요. 뭐 천국을 갔다 왔다는 사람들이 예수님 얘기는 안 하고 천국이 뭐, 뭐 너무 아름답고 뭐 뭐가 있고 뭐가 있고 그리고 자기는 뭐 이 땅에서 수고한 게 많아가지고 뭐 아주 넓은 뭐, 어? 그런 정원도 있는 그런 집을 하나님 주셨다고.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거기 하나님만 있으면 되지. 주님과 함께 하면 되지. 예, 천국 가가지고 넓은 정원에서 살면 풀이나 뽑지. 천국엔 풀은 안 날라나요? <laughs> 넓은 정원이 무슨 의미가 있고 넓은 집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항상 중요한 건 이 땅이든 하나님의 나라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그게 천국이에요. 우린 자꾸 다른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땅에 머무르는 인생이다 보니까 땅의 기준으로 자꾸 뭔가를 생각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꿈을 꿔도 환상을 봐도 이제 그런 기준으로 보는 거죠. 근데 땅에 살든 하늘에 살든 늘 우리의 고백은 초가삼간이라 할지라도 뭐 대궐이면 좋겠죠. 넓은 집, 좋은 집, 좋은 차, 뭐 이 땅 가운데 살면서 누리면 좋겠죠. 그러나 결국엔 결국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말고는 기쁠 수 있는 것도 없고 감사할 수 있는 것도 없고, 예. 어디가 가, 어디 가도 평안하겠습니까? 아무리 좋은 걸 먹는다 할지라도 만족이 있겠습니까? 주님이 함께 할 때 작은 것을 먹고 적은 것을 누려도 감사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고 거기가 천국인 것이죠. 그러니까 항상 어떤 모양이든 어떤 그림이든 중요한 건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니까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그러니까 너희들이 하나님의 임재가 주의 임재가 있을 것, 재림이 있을 것이고 그게 어떤 모양으로 이렇게 나타날 것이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소망을 가져라. 그러나 항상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한다. 그러니 그 말로 서로 위로하라. 지금 힘들고 어렵지만 너희들이 죽음의 위기에 놓여 있고 괴롭고 예수 믿는다는 것 하나로 모든 사람에게 조롱당하고 손가락질 당하고 가문에서 쫓겨나고 집안에서 쫓겨나고 그 지역사회에서도 쫓겨나고 이런 상황 가운데 놓여 있는 사람, 많은 사람들 가운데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너희들이 가족이 너희를 버렸다 할지라도 그 지역에서 사람들이 너에게 손가락질 한다 할지라도 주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그리고 그 함께 하심이 드러나야 돼. 증거가 돼야 돼요. 내가 자, 늘 말씀드리죠. 내가 잘못해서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걸 마치 내가 예수 잘 믿어서 그런 거라고 착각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이 분, 잘 분별하셔야 돼요. 정말 내가 예수 잘 믿음으로 핍박을 받는 것인지 내가 믿음으로 못 살아서 사람들이 나를 손가락질하는지는 본인 스스로가 잘 분별하시고, 그러나 예수와 함께함이 내게 늘 기쁨이고 내게 위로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 삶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를 늘 사랑하시죠. 그래서 늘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하십니다. 그 사실 하나만 잊지 않으면, 그래서 예수님 내 안에 계시면 어떤 모양으로 오든 언제 오시든 뭐 상관없어요. 그 뭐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이 난 주님과 함께함이고.
그것에 우리가 만족하고 그것에 기뻐하고 그것에 감사하고 오늘 하루도 그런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음, 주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함이 그게 내게 위로고 내게 기쁨이 되는, 힘들고 어려우셔도 잘 견뎌내시고 뭐 이 땅에 사는 게 맘 넉넉지 않잖아요. 그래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늘 잊지 말고 그 삶 가운데 늘 위로와 평안을 누리는 그런 여러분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부르셨고 택하셔서 우리가 예수 믿음으로 살게 되었습니다. 예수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이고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한다라는 사실을 우리로 잊지 말게 하셔서 하나님, 내 사는 환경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좋은 게 아니고 그래서 기쁜 것이 아니고 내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주님과 늘 함께함이 기쁨이고 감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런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어떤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믿음 잃지 않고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보는 그런 믿음이 되어져서 늘 이기고 승리하고 찬송하고 기뻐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우리를 붙드시고 지키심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